몇 달 전 중국에서 1700여 년 전 고구려 황금 인장이라며 박물관에 기증받은 게 화제가 되었습니다. 인장은 3cm가 조금 안 되는 너비와 높이, 무게는 88g으로 말 모양의 손잡이로 되어 있으며 도장에는 진 고구려 귀유라는 글자가 새겨져 있습니다. 이 인장은 공개되기 한 달 전에 홍콩 경매에 나와 우리 돈 약 19억에 낙찰돼 기증된 것인데 중국 관영 매체는 인장에 새겨진 귀유에 주목했습니다. 귀유는 중국의 소수민족 지도자에 내리던 작위로 고구려가 중국의 지방정권이었다는 동북공정이 다시 고개 들었습니다. 사실 황금 인장이 1700년 전에 만든 건지 아니면 17일 전에 만든 건지 모르고 서진에서 만들어준 것인지 주지 못하고 혼자 가지고 있던 건지 아무도 모릅니다. 또 동아시아의 조공 문화를 제대로 해석하지 못하고 주면 줘서 속국이고 받으면 받았다고 속국이라는 어이없는 태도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그러고 보니 비슷한 게 일본에서도 발견되었습니다. 1784년 후쿠오카에서 농부가 발견한 한위노국왕이라 새겨진 황금 인장은 위는 왜 사람인변이 생략되어 한해 아래에 있는 왜 노국왕이라는 뜻으로 감격하며 국보로 지정되었습니다.